안녕하세요, 왕초보게이머 휴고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행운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볼게요. 강화석, 강화석, <laughs> 수정 3개, 1000원, 강화석, 아유, 혈압이야. 1000원, 수정 5개, 열쇠 1개, 열쇠 1개, 수정 5개. 끝인가? 네, 끝이네요. 오늘은 뭐 별로 득이 없네요. 예. 그냥 뭐 <clears throat> 수정 몇 개랑 강화석만 나왔네요. 뭐 아직 강화석이 다 안 됐으니까 그렇게 하고요. 오늘은 뭐 강화의 날이니깐요. 뭐 심심하니까 영상 하나 찍을까요? 강화의 날? 저번 주 금요일은 너무 짧았죠? <laughs> 아니면은 강화를 할까요? 지금 요번에 또 하려고 지금 강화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아직 몇 개 모아서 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자, 이성으로. <clears throat> 요새 강화가 조금 좀 잘 안 되죠? 아이고. <laughs> 잘 안 되죠 그랬는데 성공해버리면 아유, 민망하네요. 예. 어이구. 하긴 뭐 이게 25%이기 때문에 실패하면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숫자에. 그죠? 예, 또 말 끝나기 무섭게 또 실패했네요. 일성짜리가 아, 이거 미쳤네요 또. 그래요. 잠깐만요.
뽑기를 해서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 일반 몬스터 뽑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사성이 나왔어요. 사성 저 여태까지 한 8개월? 아니, 제가 몽기를 한 10개월 정도 했는데, 와, 진짜 거기서 진짜 사성 나온 거 처음이었습니다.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극악이라서 그렇지, 예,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기서 나오는구나. 다시 강화해볼게요. 아이고. 그리고 5성 강화하실 때 이 강화 포인트 11성으로 지르실 분은 10포인트 이상 모으시고 해야 돼요. 왠지 아시죠? 그래야지 이 보너스 강화 그 성공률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4성이라서 1성 지르면 10%지만 5성에 1성을 하면 3%인가 밖에 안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강화 포인트가 10%가 넘어야지 플러스 5%가 또 붙기 때문에 8%가 되기 때문에. 근데 1성을 지르면은 뭐랄까 성공률이 좀 떨어지긴 떨어지죠. 네, 아무래도. 오우씨, 강화가 왜 이렇게 안 되지? <laughs> 아, 짜증이 팍 밀려오네. 지금 35%인데. 성공했네요. 성공해야죠. 그럼 합성할까요? 예. 네. 아이고, 예. 그러니까, 아직 레벨이 안 돼서 합성이 안 되는군요. 아무튼 그렇고요. 예. 강화 다른 애들도 해볼까요? 얘도 강화해야 되는데. 용. 와, 강화 무지하게 안 됩니다.
오, 웬일? 그렇죠 뭐. 예. 자, 강화는 이성으로 하는 걸로. 네, 4성에다 3성 바르긴 좀 아까워요. 예. 한 5성쯤에는 뭐 바를 수밖에 없지만 좀 아깝습니다. 그럼 강화의 날을 한 판 찍을게요. 예. 지금이 9시 반이기 때문에 물약을 1시간짜리 사서, 자, <clears throat> 뚱뚜둥뚱뚱뚱. 근데 이게 월요일 그 최상급 몬스터 보스가 다른 요일보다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다른 요일에는 이 미나로도 이제 막판에 가서 죽을 확률이 좀 높은데 월요일은 거의 깨거든요. 물론 신경 쓰면서 이제 봐주면서 하면은 뭐 문제 없고 그렇긴 하지만 또 사람이 자동 전투 해놓고 또 이제 조금 멍 때리고 있다 보면은 타이밍이 좀 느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잘못하면 죽는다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 언제나 미나는 잘 싸워요. 예. 아, 레베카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레베카가 안 나오네요. 앨리스도 안 나오고 뭐 아무튼 그래요. 예. 역시 요즘에 이제 강화를 이제 장비 강화를 잘 안 하니까 다시 또 돈이 모이네요. 아, 강화 때문에 진짜 돈이 그냥 쑥쑥 날라가죠. 쑥쑥.
좀 핸드폰이 렉이 좀 있네요. 화면이 부드럽게 안되고 자꾸 끊기네. 재부팅을 안 해서 그런가. 자, 이제 보스에 다 왔네요. 여기다 친구를 부를까요? 그냥 깰까요? 하여튼 월요일은 좀 얘 혼자도 되는데, 예, 다른 요일은 친구 부르는 게 좋습니다. 죽을 확률이 높으니까요. 그러면 열쇠가 두 개니까 좀 많이 아깝잖아요. 예. 자, 어이구, 강화석 삼성짜리 좋네요. 자, 이 강화석은 제가, 아이고, 이런. <laughs> 캡처가 됐죠? 예. 예, 됐네요. 제가 강화석은요, 예, 아직 강화석이 50개가 안 됐어요. 그래갖고, 자, 빨리 넘어가라. 자, 팀관리 가서, 지금 강화석이 34개인데, 아무튼 이거는 50개 채워지면요, 그때 가서 배가 있지 않습니까? 배가 있잖아요. 예, 배가를 강화할게요. 배가 지금 17강인데, 예, 그때 가서 아마 요번 주나 다음 주나 그쯤이면 모이지 않을까요 싶은데, 예. 하여튼 이게 모이면, 예, 그때 가서 강화 영상을 또 그때 행운상자 까면서 그때 또 이어서 해서, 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